안녕하세요. 인생 들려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요즘 제가 뜸뜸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의 그 조회수를 보니까 굉장히 형편이 없더라고요. 좀 어려운 얘기를 올려서 그런가 <laughs> 좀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인생 얘기를 여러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어제 그제죠. 그제 교육에 조금 다녀왔습니다. 양도소득세 서울 종로에서 했던 그 교육인데요. 책을 사러 갔던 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강연을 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 강연하신 세무사님이 그래서 원래는 그분의 약간 소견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그 겸사겸사 저희 이제 송대권 세무사님하고 같이 교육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뭐 교육을 다녀왔다는 걸 여러분에게 풀려는 건 아니고요. 그 교육 과정에서 이제 그 세무사님이 전하신 말씀 중에 제가 좀 같이 여러분과 생각을 해볼 게 있어서 오늘은 그 얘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냐고요? 그 세무사님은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굉장히 유명한 스타 강사님이세요. 그래서 그 세무사님은 이제, 제가 알기로 나이가 이제 58년생 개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60대 후반이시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열정적으로 강연도 하시는 분이시고, 현업에서 이제 후배 세무사님들한테 이제 굉장히 본보기를 많이 이제 보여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강연 도중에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요. 얼마 전에 이제 38기 세무사님이 이제 그 세무사님, 그 강연을 하셨던 세무사님께 식사를 이제 대접하기 위해서 이제 한번 찾아왔었다. 그 얘기를 푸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38기 세무사님이 세무사 일을 이제 그만하시고 업계를 떠나신다. 제가 이제 좀 집중을 하지 않아, 그 얘기에서 집중을 하지 않긴 했는데, 얼핏 듣기로는 그분이 건강이 안 좋아서 약간 떠난다 그런 식으로 제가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강연하셨던 그 세무사님이 38기 세무사님께 그럼 앞으로 뭐 먹고 살 거냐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럼 뭐 먹고 살 거냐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세무사님이 본인은 이제 세무사 일을 하면서 38기니까 저보다 기수가 두 기수 위거든요. 전 40기긴 한데 제가 이제 평가사도 같이 이제 시험에 합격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41기 좀 개업으로는 그분보다 3년이 늦습니다. 근데 그분이 본인은 이제 부동산 투자를 잘해서 이제 돈을 많이 버셨다고 그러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해도 정부에서 찍어주는 데만 해야 된다. 예를 들면 투기 과열지구라든가 투기 지역 이런 데 부동산이 많이 뛰니까 그런데 이제 투자를 해야 되고 정부에서가 다 투자할 곳은 투기꾼들한테 다 알려준다라고 하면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넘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이제 같이 생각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이 만약에 100억대 부자예요. 아니면 우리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한 몇십억대 부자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당장 일 그만두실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만약 여러분이 이제 로또에 굉장히 큰 이제 제가 이제 복권 같은 거는 제가 안 하니까 뭐라고 이제 잘 모릅니다만은 여러분 만약에 굉장히 많은 액수의 로또에 당첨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laughs> 이걸 안 하실 건가요? 어떻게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시는 그 업에서 떠나실 건가요? 아니면 이민 가실 건가요? <laughs> 저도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저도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왜 저도 이제 일을 많이 벌리잖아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돈이 딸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럴 때 정말 일 그만하고 정말 로또라도 하나 당첨돼서 진짜 벼락이라도 한번 돈벼락이라도 좀 맞아봤으면 좋겠다. 솔직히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한테는 그 행운이라는 게 그렇게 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된 팔자인지 제가 씨를 뿌려야 이제 그 씨를 수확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이렇게 확장되는 이제 아마 저희 태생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행운이라는 게 잘 맞지가 않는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저도 사람인지라 가끔 로또에 당첨이라고 돼봤으면 아 나도 한번 그래 한번 복권 한번 사볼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실행은 한 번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 강연하셨던 그 세무사님의 이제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저라면 떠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생각하는 게 저도 지금 꽉 찬 20년이 넘었거든요. 세무사가 이제 현업에 종사한 지. 그래서 정말 여러분 나이가 착실하게 드신 분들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기 옛날로 돌아갈래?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당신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그렇게 물으면 인생을요 정말 착실하게 한 발 한 발 걸어오셨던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나이 든 지금의 내가 좋고 이렇게 살아가는 지금에 만족한다. 그래서 앞으로를 기대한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제 53세, 73년생이잖아요. 그래서 한국 나이로 나이 줄이지 않고 그냥 53세인데 이렇게 뒤를 돌아봤을 때 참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착실하게 이제 다져왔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물론 이제 후회도 되는 일이 많고 반성도 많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찌됐건 여기까지 걸어왔으니까 저도 솔직히 과거로 그렇게 회귀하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정말 그리운 이가 있는 그곳에 잠깐이나마 머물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만은 돌아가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여러분 그렇게 로또에 당첨이 되거나 돈이 엄청 많이 만약 이렇게 벌린다 한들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그리고 나는 지금의 이 나이 송애경이 자리에서 앞으로 제2의 인생 2막, 3막, 4막을 열고 싶다. 그러면서 그냥 꾸준히 어제 같은 오늘, 그리고 어제보다 조금 더 발전된 오늘, 그리고 내일로 향할 수 있는 오늘을, 현재를 살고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솔직히 저도 부동산 투자 안 한 사람도 아니고 저도 이제 벌 만큼 벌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20년 정말 착실하게 이렇게 차곡차곡 이게 많이 세무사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번 건 아닌데, 그 벌리는 돈을 그렇게 탕진한 적도 없고, 그 돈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laughs> 돈이 모여서 일을 쳐야 되는데 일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메꾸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부동산 투자도 하고, 그래서 그 부동산이 지금 공실도 있어가지고 저도 속을 많이 썩이고 있고 그렇긴 한데, 어찌됐건 이렇게 그렇게 모아와서 그렇게 투자했던 그 부동산들이 지금은 굉장히 가격도 많이 올라 있고요. 솔직히 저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아둥바둥 살지 않아도 앞으로 제 남은 인생 40년, 50년 저희 식구들이랑 지금 저희 가족이 이제 강아지까지 해서 이제 9이 되는데 어느 정도는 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여러분 일을 놓고 싶지 않아요. 일을 놓고 싶지 않고 이 일을 계속을 하면서 저는 더 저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서 저 발전을 하고 싶고, 세무사로서도 더 성공가도라고 꼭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성실하게 살고 싶고요. 그리고 투자도 솔직히 약간 약간 좀 즐기면서, 취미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 투자에 대한 그런 이제 저희 통찰력이라든가 저희 경험치가 많이 녹아내려질 거잖아요. 앞으로도 그렇고 좀 더 제가 공부를 많이 하고 그러면 고수분들에 비해서 제가 모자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느끼고 봤던 그 시각 면에서는 제가 능력이 더 많이 출중해질 것 같고, 옆에 지금 조력자들이 있으니까 우리 송대권 세무사도 있고 저희 우리 용띠 양띠 우리 가족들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 조력자들과 같이 더 넓은 세계로 나오고 싶지 그렇게 그만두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저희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 혹 지금 30대, 40대, 20대시라면 여러분 앞으로 20년간요. 그리고 과거에 이제 한 10년 정도 이제 더 됐다 그러면 그거를 제한 나머지 10년을요 착실하게 살면서 여러분 차곡차곡 투자도 하시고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행동을 개시한 그 시점 이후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변수가 없다 그러면 20년이 지난 그 시점에서는요 어느 정도의 부도 축적이 되어 있을 것이고, 솔직히 우리가 나이가 50이 되면요 여러분 좀 경제적으로 안정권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중간에 특별하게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재산을 다 탕진하거나 파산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그 단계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를 살아본 저로서, 지금 50이 넘은 저로서 여러분에게, 좀 저보다 젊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열심히 성실하게 차곡차곡 살면서 어떤 횡재를 물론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데 너무 큰 횡재를 바라고 그렇게 탕진은 하지 마시고요. 차곡차곡 하루하루를 살면서 그 날들을 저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나이가 50이 넘었을 때, 그리고 혹여 조금 늦게 이제 요즘은 이제 이런 우리가 취업 같은 게 좀 힘드니까 조금 더 늦게 취업 전선에 저 이제 끼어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50대 후반 60이 됐을 때 여러분 안정권에 접어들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여러분의 또 다른 인생이 막 과거에 여러분의 더 업데이트를 시키는 그런 인생을 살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분야로 살 것인지는 그 시점에서 결정을 하고 하루하루 착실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일례로 제가 이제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저도 이제 굉장히 힘들거든요. 솔직히 좀 경기도 안 좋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체 이제 미수금도 좀 크게 깔린 데들도 많고요. 그래서 한데, 그것만 보면요, 여러분 저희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거래처에 매여 있잖아요, 돈이. 그래서 거래처에서 수수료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수수료를 이제 거래처의 그 사정이라든가 이제 어떤 악의적인 감정 때문에 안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사람을 가서 뭐 손발을 묶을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물론 법적인 걸로 하는 건 이제 변론을 하더라도. 그래서 저는 이제 과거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부동산에 투자해서 요즘 뭐 부동산 뭐 어떤 분들은 굉장히 뭐 망한다, 뭐 일본의 전철을 밟는다 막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찬가지인 그런 면도 없잖아 있지만, 그런데 저도 이제 그거에 너무요 겁을 내지 마시고, 우리가 수익이라는 것은 항상 리스크가 있어야 수익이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리스크를 감당할 여력이 된다 그러면은 큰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요. 큰 리스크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잘잘한 리스크들을 감내하면서 잘잘한 수익들을 여러 개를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재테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공부를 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 인생 하루하루 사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쪼잘쪼잘쪼잘하게 <laughs> 리스크를 했던 부분도 있고 좀 크게 했던 그런 이제 리스크를 감내를 하면서 투자했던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가격이 많이 뛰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는 요즘 조금 경제적인 그런 뒷배가 형성이 되니까 요즘은 조금 제가 안정기에 접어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막 그렇게 조급해 하진 않습니다. 제가 한 50대 이전까지는요, 정말 여러분 제가 외줄 타는 인생을 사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좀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조금 현재 좀 덜 벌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투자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게 언제 아직은 미실현이 됐지만 그래도 거기에 어떤 호재가 붙었고 도로가 나고 IC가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제가 했던 정말 후회했던 그 투자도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저한테 안겨주니까 그래도 요즘은 제가 내가 그래도 그때 그렇게 분석을 하고 그렇게 참 후회도 많이 중간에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투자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다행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로또에 당첨이 되면 인생 현재에 있어서 현업을 그만둘 것인가 말 것인가를 고민을 할 때 웬만하면 그만두지 마시고요. <laughs> 그것을 더 발판 삼아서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